유튜브에 있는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우리 예술사과농원은 품종 개량을 위해서 이 루비스라는 이 품목을 2019년도에 식재해 가지고 원래 한 2년차 이거 됐습니다. 됐는데, 옛날에 여러분들 적은 담원을 아시는가 모르겠지만도 옛날에는 알프스 오토메라고 해가지고 이제 거기 인기를 많이 꺼가지고 했는데, 거기에 좀 장단점 중에서 단점이 많고 좀 한 달 정도 되면은 푸석해지고 해가지고 처음에는 인기 좋았는데 점점 시들어가고 있었어요. 그래서 국내 사과 시험장에서 루비스라는 품종을 이것을 권 박사님이, 권순원 박사님이 해가지고 이제 이거를 우리한테 보급했는데, 이것을 작년에 와서 내가 직접 해보고 또 문헌에 보면은 상당히 맛도 좋고 또 약간 알프스 오토메보다도 한 20g 더 굵어 가지고 약 한 100g 정도 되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. 그래서 상온에서도 약 한 달 동안 저장이 될 수 있으며, 숙기는 8월 말에서 10월 중순까지 언제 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상당히 인기가 있어 가지고 지금 시중에는 지금 초출해 가지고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지금 구할 수 없는 품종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영천에서는 특가 작물에서 조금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, 앞으로 한 2년 3년 되면 좀 많이 나오지만 지금은 많이 나오지는 없어요. 워낙 지금 귀중한 건데, 그래서 작년에도 우리가 이것을 조금 따가지고 한 키로당 한 15,000원 정도 이래 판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귀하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하지만 앞으로 좀 많이 식재돼 가지고 알이 많아지면 좀 안 내려가겠습니까? 맛은 극상이고요. 학교 급식용이라 또 어린애들 먹으면은 상당히 놓지 않고 계속 먹을 수 있는 품종이 요겁니다. 그래서 지금 최대 굵기가 80에서 한 100g 정도 되기 때문에 하나가 먹기가 아주 상당히 좋은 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품종이 혹시 나오시면은 한번 시식해 보시면은 후회는 하지 않을 겁니다. 예. 그래서 우리는 약 한 1500평 정도에서 이걸 식재를 약 한 500조 정도, 이게 M26 미니 사과인데, 이제 요것이 이제 소밀식으로 이렇게 생산하기 때문에 전성기는 앞으로 한 2년 후면은 많이 생산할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. 정말 이게 좋은 사과입니다. 한번 시식해 보십시오. 나오거든. 예.